네, 마더텅 지1 106쪽 7번입니다. 자, 얘는 어느 계절일까요? 겨울 땡. 여기가 고기압에서 시베리아? 아니야. 이거보다 더 우선이 뭔 줄 알아? 얘예요. 장마인데, 장마인데 여름이야. 이거 보면 그냥 끝이야. 여름, 여름, 여름 일기도입니다. 그래서 얘는 이걸 알고 난 다음에 사실 끼워 맞춰야 돼요. 어? 여기가 그러면 북태평양이 고기압인 거 맞네. 지금 여기 딴 데보다 높잖아. 2016이 기압이에요, 다. 기압. 그래서 여기는 고기압이다. 그럼 바람은 우리나라에서 고에서 저로 이렇게 불죠. 자, 겨울철 땡. 기역 전체 전선 맞고. 자, A 세력이 커지면, 아, 이거 그거죠. 얘랑 얘가 싸운다. 아까 그거. 이 장마전선은 다시 그래야지. 장마전선은 밑에 있는 북태평양 기단과 위에서 오호츠크의 기단이 싸우는 건데 얘의 세력이 커지면 얘는 위로 올라가겠죠. 밀면서. 그래서 기역은 북상한다 이렇게 표현해야 된다. 정답은 니은 1번입니다.